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사람은 보통 4에서 6리터의 피를 가지고 있습니다. 피는 사람의 몸속 구석구석 산소와 영양분을 실어다가 주고 노폐물과 이산화탄소를 버리는 중요한 역할을 하죠. 만일 사람이 자신의 피의 15%만 잃어버려도 생명이 위험합니다. 그러기에 아직 의학이 발달하지 못했던 옛날에도 피가 중요한 것은 누구나 알고 있었습니다. 현대의학에 따르면 이 피와 피가 다니는 도로인 혈관의 역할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는다고 합니다. 피의 흐름이 막히거나 혈관이 터지면 생명이 위험하죠. 특히 뇌혈관이 막히면 뇌졸중이 되고 뇌혈관이 터져서 뇌의 각 부분을 손상시키면 뇌출혈이 되어 생명을 빼앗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닙니다. 피의 당분이 너무 많으면 당뇨병이 되는 것이고 피 속에 있는 백혈구가 적어지면 백혈병에 걸립니다. 그런데 성경은 이미 3400년 전에 그 피의 중요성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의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하나님께서 세계 모든 민족 중에서 오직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구원의 약속을 주셨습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정하신 정결한 짐승의 생명을 죽여 그 피를 제단에 뿌리고 부음으로 그들의 죄를 사함받게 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을 대표하는 대제사장은 1년에 한 번 대속죄일에 먼저 자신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 짐승을 잡아 제단에 뿌리고 모든 민족의 죄를 위한 속죄 제사를 드린 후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하는 상징인 지성소에 들어가 그들의 죄를 사함받게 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처럼 죄를 미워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짐승을 잡아 피를 뿌릴 필요가 없습니다. 애꿎은 짐승의 생명을 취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당신의 피를, 죄 없는 제물의 피를 흘리셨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않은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우리가 복음을 알면 알수록, 깊이 알면 알수록 복음은 왜 복음인지, 왜 복이 되는 소식인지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것은 단순합니다. 세상의 어떤 종교도 이런 놀라운 복음을 들려주지 못합니다. 그것들은 다 사람이 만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참 진리는 이것입니다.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고 독생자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나를 구원하셨다는 겁니다. 그 죽으심의 이유는 오직 한 가지, 사랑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사랑받을 자격도 이유도 능력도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가 아직 예수님을 믿기도 전에, 주님을 알기도 전에 먼저 우리를 아시고 택하셔서 구원하시고 사랑하시니 이것을 우리가 제대로 알고 믿으면 우리는 오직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초대교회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불구덩이에 들어가면서도 감사했던 이유가, 맹수에게 던져질 때에도 찬송을 불렀던 이유가 이것을 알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감사합시다. 나를 위해 피 흘려 죽으시기까지 사랑하신 예수님을 생각하며 다시 위로받고 힘을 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우리의 생명이 되심을 믿습니다. 그 주님 믿고 의지함으로 주님과 함께 감사함으로 매일매일을 행복하게 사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